우와, 모래다. 우와.
우와, 모래놀이터다. 아이쿠야. 우.
오, 모래다. 우와, 색깔 모래다.
우와, 우리 오늘 여기서 노는 거야?
그래, 그래. 우리 여기서 놀자. 여기 모래 진짜 많다.
우와, 나는 뭐 만들지?
아, 나 모래성 쌓아야지. 우와, 저기 틀도 있네.
우와, 나는 저거 노란색 성 만들을래.
어, 나는 여기, 여기.
하, 노란색 성 먼저 만들어봐야지.
우와, 라니. 우, 너 노란색 성 만드는구나.
히히히. 우와, 모래가 너무너무 부드럽고 촉촉해.
우와, 너, <laughs> 너 색깔도 노란색인데. <laughs>
나 노란색 진짜 좋아하거든.
오, 그래, 그래, 그래.
음.
어, 역시 잘 만드네. <laughs>
꾹꾹꾹 눌러줘야지.
멋있게 만들어줘야 돼.
알았어. 기다려봐. 모래를 남김없이 다 넣겠어. 그런 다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탁! 엎었다. 나와라 나와라 뿅. 짜잔!
우와, 진짜 멋지다.
<laughs> 나랑 잘 어울리지?
오, 그래, 그래. 우와, 이번엔 그러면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그러면 나는 빨간색 성을, 우와, 여기에 어떤 모래를, 으흐, 이 모래를 한번 써볼까? 빨간색 성을 꾹꾹꾹꾹꾹꾹꾹꾹. 여기도 모래를 이렇게 모래를 듬뿍듬뿍 넣어야 된다고. 어때? 나 잘하지?
응, 진짜 잘한다.
어, 멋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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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이 으, 완성되라. 우와. 어때?
우와, 예쁘다.
<laughs> 이번에 우리 빨리 여기 있는 모래 다 해가지고 모래성 만들자.
그러자, 그러자. 나도 만들고 싶다.
으, 빨리빨리 다 만들어야지.
<laughs>
우와, 모래성 만드니까 정말 정말 예쁘다.
그러게 말이야. 진짜 예쁘다.
어, 그래, 그래. 진짜 진짜 멋지다. <laughs>
우리 이제 뭐 하고 놀아?
어, 얘들아, 우리 그러면 모래로, 어, 깃발 뺏기 할까?
그게 뭐야?
어, 그러면 내가 얘기해 줄게. 우와, 모래 진짜 많다. 어, 그래, 그래. 모래 정말 많지? 이 모래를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어, 먼저 중간에 이렇게 깃발을 꽂을 거야. 그리고 내가 한번, 그리고 타이오가 한번, 그리고 라니가 한번, 그리고 강이가 한번, 이렇게 한 번씩 가져간 다음에 깃발이 쓰러지면 그 사람은 벌칙을 받는 걸로 어때?
좋아, 재밌겠다.
<laughs> 그래, 그래, 재밌겠다. 우리 빨리빨리 하자. 그러면 나부터 시작할게. 나는 이만큼 가져가야지. 어, 그러면 나는 어, 이만큼 가져가야지. 이렇게 이만큼.
그렇게 많이? 좋았어. 그럼 나도 이만큼. 잘했지? 어, 그 다음엔 나는, 음, 어, 무너지는데? 어쩌지? 난 요만큼.
그럼 나는 이만큼 많이 가져가야지. <laughs>
우와, 로기 너 너무 용감하다.
아, 나도, 나도, 나도 얼마나 용감한데 나도 이만큼 가져갈 거야.
음, 그러면, 음, 난 이쪽에서 가져가야겠어. 음, 나는 이만큼.
우와, 라니가 제일 많이 가져간 것 같아.
어, 이것 봐, 이것 봐. 여기 무너져. 어떡해?
어, 깃발만 안 쓰러지면 돼.
어, 어디서 이걸 가져가지? 그러면 나는 여기서 가져가 볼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laughs> 여기 쪽으로 쓰러져라. <laughs>
어, 나는 여기서 여기서 어허 이만큼.
음, 음, 무서워. 여기가 자꾸 무너져.
아, 나는 그럼 뒤에를 이만큼. 우후.
나는 여기를 이만큼. 아, 나 또 나네. 음, 나는 자꾸 로기 쪽으로 가고 싶은데 요만큼.
아, 나는 그러면 어, 간이 쪽으로 한번 해볼까?
안 돼! 오지 마! 야야!
간이 쪽으로.
야야! 아하! 무너진다, 야!
<laughs> 아, 나는 여기 뒤에를. 아하, 으흐, 난 뒤에가 좋아.
오, 무섭다. 오, 여기 막 많이 무너져. 아, 내가 안 그랬어. 나 앙증 안 했어. 나는 거기 안 했어. 거기 안 했어. 나 여기 할 거야. 히히, 나는 로기 쪽으로 무너져라. 얍! 어때? 야, 로기 쪽으로 안 되더니 내 쪽이잖아. 이쪽으로 갈래.
아, 이제 살살, 살살살, 살살.
이 로기 좀 많이 가져가.
아니야, 아니야. 이러다가 무너지면 안 되잖아.
아, 재밌다 이거.
어, 이번에 난 여기 뒤에를
어, 왜 또 나한테 와? 오지 마.
이렇게, 이렇게. 우후, 됐다, 됐다. 안 무너졌다.
가니, 겁내지 마. 이거 재밌는 건데 뭐. 이쪽을 이렇게 해야지. 나는 으라차차차차차차. 어, 나는 무서운데 겁이 많은데 어쩌지? 그렇다면 이쪽? <laughs> 슝.
어, 이번에 또 나네. 아, 나는 이렇게, 이만큼. <laughs>
곧 무너질 것 같아.
어, 어, 나도, 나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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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야지. 빨리, 빨리, 빨리. 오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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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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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슝. 나야? 나야?
<laughs> 가니.
난 요만큼. <laughs>
어, 어, 또 내 차례가 왔네. 어, 나는 이만큼.
이 너무 조금 가져갔대요.
아, 무너지는 거보다 낫잖아.
치.
어, 이번엔 내가 어, 여기 뒤에 살살살살살살살 이만큼.
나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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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살살살살 요만큼. <laughs> 아, 그 진짜 재밌다.
재밌냐? 난 무섭다. 요만큼.
어, 무너질 것 같은데, 깃발이 쓰러질 것 같은데, 어, 나는 이만큼, 어, 어, 내 차례 아니야, 이제. 어, 어, 나도, 나도, 어, 나 뒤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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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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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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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진짜 재밌다. 나는 여기만 내야지.
어, 또 내 차례가 돌아왔네. 어떡하지?
빨리 해, 빨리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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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뒤에, 뒤에 할래, 뒤에.
빨리, 빨리.
이렇게 뒤에.
타요, 빨리 일어나. 타요, 빨리 해.
아, 야, 급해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만큼.
타요. 애야, 그게 뭐야? 그러면 나는 어, 어, 타요 쪽으로 해야지. 타요, 타요, 타요. 무섭지, 타요? <laughs> 아, 진짜 나는 어 나한테 오는 것 같잖아. 나 여기 안 할래. 여기 해야지. 요만큼만. <laughs>
어, 나는, 음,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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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타요, 많이 타요, 많이.
오, 오, 뒤에, 뒤에를 이만큼.
나 그게 뭐야? 너무 조금인 것 같아.
아니야, 나 많이 가져갔어.
응, 자, 난 이만큼 가져가야지. 이만큼. 안 무너졌다.
우와, 대단하다.
야, 야, 너 진짜 그럴 거냐? 꼭 내 앞에서 그러더라. 치, 나는 그럼 그만큼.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무서워서 그랬어.
아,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되잖아. 지금 나도 이만큼만.
아, 이거 언제 쓰러지는 거야?
어, 어, 어떻게, 어떻게 쓰러질 것 같아, 쓰러질 것 같아.
후!
나는 이만큼, 이만큼.
후! 에이, 그럼 내가 더 용감하게 휙! 안 쓰러졌다! 그러지 말라 했지. 이씨, 이씨. 그래도 용기를 내서 이만큼만.
어, <laughs> 또 내 차례가 왔어. 이번에 이만큼, 이만큼.
무너진다! 무너진다!
어, 안 무너졌다. 다행이다. 아, 그럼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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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어, 됐다, 됐다.
그럼 나도 이만큼. 어, 어, 안 쓰러졌다! 안 쓰러졌다!
어, 쓰러져야 되는데, 아.
아, 나냐? 또 까먹었다. 어, 기울어졌잖아. 이, 어디로 해야 되지? 이쪽을 해야 되나? 됐다, 됐다, 됐다.
어, 이번엔 내가 이만큼 살살살살살살살. <laughs> 어, 나도 이번에, 오, 살살살살, 살살살.
후! 후! 후!
어, 난 라니 걸려라 걸려라 라니 걸려라.
아,
빨리빨리 해. 시간 간다고.
그러면 나는 여기를 요렇게 가져가 볼게.
걸려라 걸려라 걸려라.
<laughs> 가니야, 네 차례야.
어.
너무해, 너무해. 쓰러지고 있잖아. 로기야, 너야.
아, <laughs> 나야. 이번에 살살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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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질 것 같아. 쓰러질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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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나야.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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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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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라니, 라니, 라니.
아니야, 아니야. 나 좀 천천히 해보려고 해.
아니야, 라니, 빨리 해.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라니야.
나 <laughs> 내가 왠지 쓰러질 것 같았어.
어, 어떡해. 어, 라니, 어떡해. 내가 걸렸잖아.
우와, 재밌다. <laughs>
에. 자, 그러면 벌칙으로 위에서 모래 뿌려주기. 어, 모래? 아, 그래. 알았어. 벌칙은 받을게.
어, 모래를 뿌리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유치원 선생님한테.
아, 이렇게 뿌려줄게.
시원하겠네.
아, 간지러워. 이 간지러워, 간지러워. 얼굴에 뿌리기 없음이야.
알았어. 여기는 뭐 바닷가니까 모래찜질한다고 생각해.
얼굴에는 하지 마.
알았어. 얼굴만 빼고 다 해줄게.
그래.
모래찜질하는 거야.
몸에만 하는 거야.
어, 모래찜질.
얼굴엔 하지 말라고.
응, 모래찜질하면 무좀도 없어진대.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어, 알았어. 그만, 그만, 그만해.
너 무좀 있어?
어, 사실, 어, 그래. 어, 친구들, 재밌게 봤어? 재밌었으면 구독 꾹 눌러줘. 좋아요도. 안녕.